안녕하세요. 취미가입니다. 여기는 다이코쿠초역 인근입니다. 다이네즈 매장을 보고 어, 난바 방향으로 좀 이동을 했습니다. 네, 다이코쿠초역은 난바에서 아주 가까운 역이고요. 이 위로는 전철 철도입니다. 철도 밑에 이런 가게들 중에 쿠시타니 매장을 찾아왔습니다. 굉장히 넓고 쾌적한 매장이었습니다. 어, 쿠시타니는 어, 일본 자체 브랜드로 어, 고가의 하이엔드 제품들을 판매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뭐 경험해 본 적은 없고요. 어, 풍문으로 여기저기서 듣기만 하던 브랜드라 그래서 더 궁금했었습니다. 그리고 오사카 번화가에 이렇게 큰 매장이 있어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장갑들이고요. 가죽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제가 전에 방문하고 제품을 좀 샀던 알에스타이츠와는 조금 다르게 시장에서의 포지션이 고가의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브랜드로 알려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의 매장이 어디 있는지는 제가 가보질 못해서 바로 일본 매장으로 왔네요. 마치 청바지 매장을 떠오르게 만드는 의류들이었습니다. 정말 캐주얼 라인처럼 얇아서 보호대를 따로 넣는 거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보호대도 따로 판매를 하고요. 손님들이 있어서 좀 피해서 찍느라 넓은 화각을 쓰지 못하고 조금 좁게 찍어봤습니다.
캐주얼한 가죽 벨트도 파네요. 아무래도 가죽을 다루는 브랜드여서 이런 가죽 제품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가죽으로 만든 후드네요. 쉽지 않은 디자인인데 가죽하면 생각나는 그 무게감이 저 후드 자켓하고 어울릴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가격도 상당하죠. 키링 같은 액세서리들입니다. 여기도 가죽이 사용된 것 같아요. 쿠시타니는 가죽 제품으로 유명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정도로 가죽 제품의 라인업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배낭들이 보이네요. 네, 가격은 조금 있지만 일본 특유의 그 만듦새의 수준이 높다라는 거는 잠깐 봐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가죽 제품들을 보면 아, 이 브랜드가 크루저 같은 어, 대형 크루저 시장을 노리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가죽이지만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상이 아니라 클래식 디자인에 어울리는 가죽 자켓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단순한 모자만 봐도 가격대가 조금 있는 브랜드라는 걸 알 수 있죠.
저런 많은 가죽 제품들이 어, 저로 하여금 아, 가죽으로 유명해진 브랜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이 안경은 접힌 모습이 굉장히 특이하죠. 혹시나 살만한 게 있나 해서 가방들을 되게 주의 깊게 봤습니다. 의류는 가죽은 좀 부담스럽고 가죽이 아닌 제품들은 크게 와닿는 느낌은 없었어요. 가죽 공방 느낌도 나는 부스였습니다. 뉴에라에서 만드는 쿠시타니의 모자들이었고요. 어, 바이크 장비들 중에서도 의류에 집중한 브랜드입니다. 네, 캐주얼 의류가 굉장히 많이 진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디자인들도 그냥 캐주얼 자켓인지 라이더 자켓인지 그 경계에 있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디자인들이 많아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겠다는 생각도 해봤고요. 그리고 트렌드인지 이렇게 후드가 달린, 언뜻 보면 등산 자켓하고 구별이 안 되는 그런 자켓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바이크는 헬멧을 써야 되는데 후드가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을 하는 편이라 저런 후드가 달린 자켓들은 어, 스포츠나 등산 의류로 느껴지는 면이 강한 것 같아요. 제 편견일 수 있겠죠. 헬멧을 벗었을 때나 아니면 그냥 트렌드나 어, 패션으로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한켠에 레이싱 수트들이 있고요. 바이크 용품 매장 의류라고 하면 오히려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어, 레이싱을 위한 그런 제품들이 더 주류를 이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적어도 이 쿠시타니 매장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쿠시타니 매장은 조금 더 실생활에 가까운 캐주얼한 가죽을 많이 사용한 그런 제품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네, 오프로드 바이크용 셔츠들이네요. 부츠들이 있고요. 네, 많은 가죽 제품들이 레이스보다는 라이프스타일 혹은 크루저, 클래식 이쪽과 맞닿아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혹시나 만져봤는데 그냥 컨버스였습니다. 네, 이런 일상복과 잘 어우러지는 이런 자켓들이 쿠시타니를 유명하게 만들었다라고 들었는데, 매장에 와서 보니까 가죽에 무게중심이 더 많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지도 한쪽은 다 가죽이네요.
이렇게 라이프스타일 제품들, 이런 에코백이라든가 라이딩 뭐 보호장구가 들어가지 않은 의류 등은 어, 웬만큼 브랜드 인지도가 높지 않으면 잘 팔리지 않을 텐데 어, 꽤나 일본 내에서 혹은 저는 잘 모르지만 전 세계적으로 좀 인지도가 높고 잘 나가는 브랜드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까 다리를 고정하는 모양이 특이하다고 말씀드렸던 선글라스 써봤습니다. 저 다리 끝을 저 프레임 끝에 저렇게 거는 거예요. 홈이 있어서 걸립니다. 신기하긴 하지만 다리에 관절이 없으면 다리를 접어서 셔츠 가운데에 가슴에 걸 수가 없기 때문에 불편하다는 걸 알고 있어서 그냥 찍어만 봤습니다. 일본의 안경 브랜드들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안경을 안 쓰는 저로서는 일본 브랜드의 선글라스를 구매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구매하지 못했고요. 네, 가죽 자켓 입어봤습니다. 네, 등에 팔을 움직이기 편한 저 여유 부분이 있고요. 캐주얼한 이전 자켓하고 다르게 이거는 조금 더 레이스의 느낌을, 라이딩의 느낌을 많이 나게 하는 자켓입니다. 사실 이렇게 보호대가 들어있고 레이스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자켓들은 브랜드별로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디자인적으로요. 품질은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많은 브랜드들이 로고 플레이, 아 이건 어디 거다라는 걸 크게 보여주는데 로고 플레이를 그렇게 크게 하는 브랜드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본 제품들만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복과 겹쳐지는 듯한 저 겨자색 자켓도 입어봤습니다. 지퍼가 두 줄이어서 이렇게 가운데 검은 부분이 나오게 넓게 지퍼를 채우면 저 가운데 부분으로 바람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고, 디자인 취향은 저랑은 조금 먼 느낌이에요. 저는 좀 미니멀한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디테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거는 지퍼가 옆으로 돌아가서 턱 가운데를 긁지 않는 그런 지퍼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머니도 굉장히 많지만 주머니마저도 여러 가지 선을 넣은 복잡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어깨가 좀 좁은 느낌이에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소매 길이를 보면 더 작은 걸 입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어깨가 저랑은 맞지 않는 느낌입니다. 이 자켓은 이렇게 지퍼를 열고 버튼으로 주머니를 벌리면 바람이 통하는 구조네요. 재미있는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소재나 만듦새를 보고 아, 이게 왜 라이더들이 좋아하는구나 라는 거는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골격하고는 조금 맞지 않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저랑 체형이 좀 다르다고 하면, 그리고 저 브랜드랑 잘 맞다고 하면 즐길 수 있는 브랜드가, 고급 브랜드가 더 늘어나는 거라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문 앞에 아프릴리아 바이크를 마지막으로 쿠시타니 퍼포먼스 스토어에 대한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